안녕하세요. 서사가 살아있는 오디세이 글로벌 부정선거 비하인드 스토리 10번째 시간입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진실을 지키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방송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우리 끝까지 함께 갑시다. 오늘 영상은 대충격의 스토리가 전개될 것입니다. 본 영상은 전 CIA 요원 게리 번슨과 탐사보도 전문가 랄프 페주로의 증언, 그리고 라라 로건의 팟캐스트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범죄 조직은 누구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멕시코라고 생각합니다. 엘차포 구스만 같은 이름들이 언론을 장식하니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CIA 요원 게리 번스는 단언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카르텔은 그저 운전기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배달부일 뿐입니다. 진짜 거물은 따로 있습니다. 그 거물은 미국의 CIA보다 더 많은 자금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일개 범죄 조직이 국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정부를 통째로 소유한 조직입니다. 바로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입니다. 군부와 결탁하고 있는 태양의 카르텔입니다. Cartel of Suns. 이들은 멕시코 카르텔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코스트코와 같은 거대한 도매상입니다. 이들이 벌어들이고 있는 피 묻은 돈이 전 세계 72개국의 선거를 조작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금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디세이에서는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이 거대한 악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치겠습니다. 여러분, 태양의 카르텔이라는 이름이 어디에서 유래되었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낭만적인 별명이 아닙니다. 아주 끔찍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이름입니다. 베네수엘라 군대 장성들의 견장에는 별 대신에 태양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군대 자체가 마약 카르텔의 조직이라는 것입니다. 군대가 곧 마약 유통의 물류회사라는 의미입니다. 이 조직의 우두머리는 다름 아닌 베네수엘라 대통령 니콜라스 마두로입니다. 국가의 대통령이 마약의 왕초입니다.
국방부 장관과 장군들이 중간 보수인 이 기괴한 나라에서 마약 밀매는 국가의 핵심 산업이 되었습니다. 마두로는 단지 독재자 수준이 아닙니다. 국가 전체를 범죄 조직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도 카라카스의 쇼핑센터를 통째로 접수해서 고문실로 개조해서 쇼핑하던 시민들이 끌려가 그곳에서 잔혹한 고문을 당하고 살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불현듯 대한민국의 현 상황이 걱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비극은 절대 절대 나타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악한 동물입니다. 도덕성이 붕괴된 권력이 등장하면 이런 지옥 같은 나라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주목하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본론입니다. 마두로는 감옥에 수감된 가장 흉악한 범죄자들을 꺼냅니다. 그 사람들을 데리고 트렌 데 아라구아라는 군 조직을 만듭니다. 그들을 무장시켜서 정권의 친위대 암살자로 부려먹고 있습니다. CIA 요원 게리 번스는 이들의 잔혹함과 조직력이 알카에다 조직, ISIS 같은 테러 조직을 능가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지 범죄자가 아니라 국가의 탈을 쓴 테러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의 진짜 힘이 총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상상을 초월하는 자금력, 돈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돈의 한계는 어디까지이겠습니까? 게리 번슨과 금융추적 전문가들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베네수엘라 태양의 카르텔이 해외 은행에 은닉해둔 자금의 규모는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2조 7천억 달러, 한국 돈으로 3천조 원이 넘습니다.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이 700조입니다. 이것은 CIA 1년 예산을 비웃는 수준을 넘어서 웬만한 선진국의 GDP까지 능가하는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이 막대한 자금은 마두로 일가의 사치를 위해서 쓰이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이 돈은 바로 전 세계 민주주의를 훔치는데, 파괴하는데 투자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2004년이었습니다. 당시 베네수엘라 우고 차베스는 국민투표에서 패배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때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가 조언을 하게 됩니다. 선거를 훔쳐라. 선거 결과를 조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차베스는 즉시 베네수엘라 엔지니어 3명에게 수백만 달러를 쥐어주면서 전자투표 시스템을 개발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스마트매틱입니다. 이 시스템은 애초 공정한 투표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권력자가 원하는 결과를 출력하기 위해서, 선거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설계된 부정선거 기계입니다. 그것이 한국에 도입되었습니다. 태양의 카르텔은 이 막대한 마약 자금을 이용해서 스마트매틱을 전 세계로 확산시켜 나갔습니다. 그들은 볼리비아, 니카라과 같은 남미 국가들의 선거를 차례차례 조작해서 남미 일대를 좌파 독재 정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검은 손길은 미국까지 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72개국으로 뻗어나갔습니다. 랄프 페주로 작가는 이를 두고 마약을 판 돈으로 당신의 투표권을 사고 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사하는 신성한 한 표가 저 지구 반대편의 마약상들이 번 돈으로 만든 기계가 우리의 주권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거대한 범죄의 배후에는 더 큰 그림자가 있습니다. 태양의 카르텔은 중국, 러시아, 이란과 긴밀하게 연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스마트매틱과 도미니언 시스템에 들어가서 하드웨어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르비아에 위치하고 있는 화웨이 서버를 통해서 선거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조작하는 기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이란 역시 자금과 기술을 대고 있고 미국을 내부에서부터 무너뜨리는 하이브리드 전쟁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게리 번슨은 베네수엘라를 볼 때 그 뒤에 서 있는 중국과 러시아를 함께 봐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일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정보기관들이 이 모든 사실을 알고도 눈을 감아왔다는 사실입니다. CIA, FBI 그리고 국무부 내부에서 이미 이 카르텔과 외국 정보기관에 매수된 배신자들이 드글드글 거린다는 것입니다. 전직 대사 마누엘 로차는 무려 40년 동안이나 쿠바의 간첩으로 활동해 왔습니다. 미국의 외교 정책을 적들에게 유리하게 조작해 왔던 것입니다. 게리 번슨이 CIA 조직원으로 있을 때 고위 관료가 내려와서 쿠바에 대한 정보 수집을 중단하라고 명령했다는 그 증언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그들은 태양의 카르텔의 마약이 국경을 넘어오고 그들의 자금이 선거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있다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고의적으로 정보 수집 기능을 꺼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무능이 아니라 명백한 국가 반역 행위입니다. 내부의 적들이 문을 열어주었기 때문에 베네수엘라 태양의 카르텔은 아무런 제지도 없이 미국의 심장부까지 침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2013년에 인천 송도에서 AWEB 창립 총회에서 베네수엘라 스마트매틱 CEO가 대한민국 송도에 와서 시연회까지 하고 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적들은 이미 우리 안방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마두로가 감옥에서 풀어준 흉악범들로 구성된 트렌 데 아라구아, 그 조직원이 5,000명이나 됩니다. 그들이 난민으로 위장해서 미국 전역에 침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언제든지 명령만 떨어지면 그 도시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는 반란군입니다. 게리 번스는 지금 당장 트럼프 대통령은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첫째, 태양의 카르텔을 일반 범죄 조직이 아닌 해외 테러 조직 FTO로 지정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군사작전이 가능하고 그들의 자금을 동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둘째, 이미 썩을 대로 썩은 정보기관을 대수술해야 합니다. 실패한 CIA, FBI의 방첩 기능을 해제하고 제2차 세계대전 당시의 OSS와 같은 강력하고 새로운 정보기관을 창설해서 내부의 배신자들을 완전 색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들이 만든 선거 시스템을 완전히 폐기하고 종이투표로, 수개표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정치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국가 생존이 걸린 전쟁입니다. 랄프 페주로 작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6개월 뒤에는 이 나라가 없어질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각합니다. 우리는 이 경고를 결코 흘려듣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 걱정되고 있는 것은 나만의 생각만은 아닐 것입니다. 도덕이 파괴된 인간이 지구상에서 가장 무서운 동물입니다. 후원해 주신 홍승훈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